짜잔! 진짜 오랜만에 위버스샵에 굿즈가 엄청 풀려서 제가 당장 구매를 했는데 삼 일 안에 택배가 거의 다 도착했더라고요. 한, 아, 한 박스는 아직 덜 도착을 했고 그 전에 결제했던 것들은 지금 한 번에 결, 도착을 해서 일단 먼저 온 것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자, 요 프리미엄 포토 짜잔! 저는 푸포는 단체가 나온 이후로부터 가족 사진을 구매를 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보면 나머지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가족 사진으로 골랐습니다. 이번 사진도 너무 이쁘네요. 일단 요거 하나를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엔 요 카드, 포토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포카 두 개를 샀고요. 하나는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웬열로 우리 아이들의 사진 모아야 되는 개수가 되게 작더라고요. 인당 네 장이었나? 그랬었던 것 같은데. 난 좋지. 모으기도 편하고. 차례대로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아, 얼마만에 보는 콘서트 미니 포카야. 음, 너무 귀여워. 중복만 없길 바라면서 이번에 장수가 많이 없어서 중복이 진짜 많이 안 떴으면 좋겠다. 교환하기 조금 힘들 것 같은? 헉, <gasps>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정국이랑 단체. 어, 시작이 뭔가 왜 또 산뜻한 것 같은 건 기분 탓? 두 번째 거?
오, 일단 아직 중복은 없고. 혹시 몰라 제가 낱개로 두 개도 샀거든요. 혹시 중복이 세트로 똑같이 나올까봐. 일단 지금까지는 아주 괜찮네요.
그 다음 거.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 좋아, 좋아, 좋아. 제발.
오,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오, 귀여운데? 어, 귀여운데? 어, 귀여워.
지금 이때까지 일단 중복은 없는 상태. 다 재정비 한번 하고 조금씩 당겨줍시다. 어, 어떡해. 아, 솔직히 좀 간만이라 손이 좀 떨리네요. 오케이, 좋아. 어우.
오, 씨, 어, 시작 너무 좋은데? 좋아. 이거 맞다, 그치? 어, 더 나온 거 아니야? 아니지? 그렇지. 나와줘야지, 중복. 어. 아.
마지막. 요거는 그 세트를 사면은 나오는 포카였거든요. 음! 아니, 셀카 포카가 역시 좋아요. 진짜로. 오, 뒷면 너무 예뻐. 뒷면 무지갯빛이에요. 포토된. 어, 너무 예쁘다. 이거는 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남준이, 석지, 윤기, 호석이, 지민이, 오, 태형이, 정국이.
일단 제가 알기로는 장당, 인당 장 네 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다섯 장인가? 일단 한번 제가 알아보고 바인더에 꼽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작 다 나온 거여서 처음 네 장 깐 게 중복이 끝났을 그 지점에 이미 난 드볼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가 그게 중복이 나왔던 거지. 어, 웬일로 하이브가 옵션에 드볼을 줬지?
나 참 너무 당황스러운걸? 이거는 전번에 있었던 퍼투댐이었거든요? 일단 그때 아마 하나 빼고 두 개인가 빼고 다 드보를 했을 텐데. 음, 저거는 아예 못 구하는 번호였어가지고 이건 아직 포기를 했었는데 일단 바인더 자리가 없네요. 이거 너무 아쉬운데? 좀 옮겨볼까? 짠! 일단 제가 오피피 비닐에 넣어서 가지고 왔고, 일단 퍼투댄 속지가 아까 부족했기 때문에 달마중 속지를 빼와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눈은 좀 더 편해서 좋네요. 일단은 요거는 세트를 사면 들어있었던 셀카 버전 스페셜 포카였고 이렇게 양면으로 넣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시작이죠. 남준이, 석진이, 윤기, 호석이, 지민이, 태영이, 종국이, 그 다음에 단체까지 드볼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에 좋았던 건 일단 이런 얼빡 사진이 한 명에 하나씩은 꼭 들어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드볼의 개수가 작았던 점. 모으는 입장에서 너무 좋았습니다. 눈도 편하고 속지도 몇 장 안 되고 얼마나 좋아. 앞으로도 이렇게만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이번 포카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이거 일단 낱개로 세 개가 덜 왔거든요. 근데 일단 까서 중복이 나오면은 일단 먼저 흐름에 탑승을 해서 <laughs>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는 제가 하나씩 짜라락 까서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누구냐? 오! 아, 이번에 이거 약간 장신으로 나오는구나. 너무 예쁜데? 어? 근데 이거 그거는 없나? 아, 자석이었대. 아, 뭐 제품 설명을 안, 보, 안 보고 사니 알 수가 있나. 두 번째 거? 중복만 아니면 되거든요? 아, 전번 럭드도 중복 없이 편안하게 했는데 이번에도 그랬으면 좋겠다. 하나, 둘, 둘, 셋. 어? 지민이! 오, 좋아. 일단 좋아. 설마 삼 제이 가나요? 세 번째 거. 어, 제발. 어, 살짝 보인다. 남준이다. 짜잔! 뭐야. 일단 요 세 개는 남자친구가 혹시나 품절될까봐 같이 결제를 도와줬거든요. 남자친구가 계정으로. 일단 요거는 이제 제가 구매한, 먼저 두 개를 결제하고 나머지 세 개를 했었거든요. 나는 이거는 중복만 아니면 된다. 태영아, 윤기야. 둘, 셋. 어? 이런? 이럴 수가? 일단 지민이 중복. 제발. 어허, 제발 중복 걸리지 마라. 이렇게 된 이상한데. 어? 뭐야? 삼지민인데? 어랍쇼? 아, 이건 기다렸다 바꿔야 돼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짠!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박스 도착을 해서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포토카드 프레임 이고, 이거는 뒤늦게 도착한 럭드 그리고 이거는 짜잔! 쓰리디 포토. 이거 진짜 태영이 진짜 쳐다본 것 같거든요, 여러분. 와, 진짜 소름 돋아. 이걸 왜 그때 난 안 샀을까?
아, 진짜 쳐다보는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두 개 같이 있으면 오늘 내 방은 꼭 사야 돼요, 이거. 어, 진짜 있는 것 같아. 난 요렇게 쓰리디 포토 한번 열어봤고, 그 다음에 일단 이거 보기 전에 럭드부터 후딱 깔게요. 일단 제가 삼 지민이 나왔었는데 일단 두 개는 응? 일단 혹시나 몰라서 먼저 교환을 해왔어요. 태형이랑 석진이로 제가 그 뭐지? 첫 번째 콘서트 갔을 때 현장에서 제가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교환을 완료한 상태고, 일단은 지금 현재 없는 건 윤기였고요. 정국이 없습니다. 한 번씩 볼게요. 어, 정... 무슨? 오우 쉣. 정국이 바로 나와줬고 너무 귀엽고 먼지는 닦고. 오씨, 시작이 또 좋은데? 네, 윤기만 나오면 됩니다. 잠시 이럴 수가 있니? 투정국. 아, 윤기 제발. 아, 진짜 깔끔하게 끝나고 싶다. 하나, 둘, 셋. 어, 아니 너무 대충 나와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 다음에 요거 포토카드 프레임 열어볼게요. 엄청 예뻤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하, 요게 그런 거 같고, 일단 포카. 음.
일단 남준이, 석진이, 윤기, 호석, 지민, 태형, 그다음에 정국까지.
그 뒤에 글이 이렇게 막 적혀져 있어요. 이거는 제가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이는 태형이로 해놓고 약간 요렇게 쓰는 거겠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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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는 거겠죠? 나름 썩 괜찮을지도? 끝인 줄 알았지만 마지막 요 blanket. 제가 퍼투된 blanket 첫 번째 거는 콘서트에서 쓸 만큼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요 blanket은 짜잔! 요것을 걸어주죠. 또 포카입니다. <laughs> 두 장이죠? 이렇게 다시 가져온 포카. 포카는 이렇게 유닛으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더 사게 되니까 뭐 어차피 나는 살 걸 사고 얻은 거기 때문에 뭐 괜찮긴 한데, 뭐 단체 사진 같이 이렇게 붙여서 해주지. 너무 이쁘네요. 꽤나 만족스러울 정도. 너무 이쁘다. 일단 진짜로 찐 마지막이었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이번 것도.